유럽에서 지도자 생활을 했는지 저는. 자, 축알남 오늘부터 새로운 컨텐츠 축구 뉴스 정보를 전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축구와 해외 축구로 이렇게 나뉠 건데, 축구 같은 경우에는 ACL 전북현대가 했죠. 경기를 했는데 시드니 원정에서 2대2 무승부. 시드니가 사실상 최약체입니다. 이조. 이 경기는 무조건 잡고 갔어야 돼요. 벨트비크 최전방 원톱으로 세우고, 그리고 밑에 이승기, 김보경, 한교원, 밑에 투볼란치는 쿠니모토와 이수빈, 그리고 포백 수비는 김진수, 홍정호, 최보경, 최철순, 홍근 골키퍼. 근데 사실 이 전술이 저는 전북에게는 안 맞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쿠니모토랑 김보경 같은 경우에는 이 너무 자리가 겹치고 동선 자체가 겹쳐서 이 둘이 출전을 같이 하면은 제 생각에는 좀 전북은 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손발이 맞고 시즌이 지나다 보면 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전북현대가 과연 이 전술이 베스트 전술인지 이 선수 보는 눈이 없다. 물론 제 주관이지만은 이승기, 김보경, 쿠니모토 이 세 명이 같이 나오는데 이 세 명을 이 국내에서, 이 세 명은 국내에서도 테크니션 다섯 손가락 안에 이 세 명이 저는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직선적인 윙어가 한교원밖에 없죠. 지금 전북 스쿼드에는 지금 한교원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원톱 자원에는 벨트비크, 조규성, 이동국이 있고, 자, 제가 전북 감독이라면 지금 3-5-2 포메이션으로 나갑니다. 3-5-2. 3-5-2 나가고, 벨트비크, 조규성, 최전방 투톱 세우고, 그리고 그 밑에 받치는 둘이 공격형 미드필더를 김보경, 이승기, 쿠니모토 이 세 명 중에 두 명으로 압축을 시켜서 출전을 시키고, 밑에 뭐 수비형 자리죠. 근데 이게 deep-lying playmaker 자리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deep-lying 플메 자리로 쿠니모토나 이수빈, 그리고 손준호, 네, 이 선수가 쓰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밑에 3백에는 홍정호, 뭐 김민혁, 뭐 그리고 구자룡 정도, 네, 그 정도 될 것 같고, 사이드 윙에는 이용이랑 한교원 오른쪽에 있고 왼쪽에 김진수랑 이주용이 있으니까 제 생각에 3-5-2로 가는 게 지금 맞거든요, 전체적으로. 왜냐면은 지금 윙어가 없어요. 지금 직선적인 윙어가 없어서 이승기와 김보경은 물론 윙을 볼 수 있는데 이 뭐랄까요, 좀 안으로 중앙지향적인 선수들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섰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최강희 감독이 있을 때랑 전혀 달라지지 않았어요. 수비 전술이 일단 맨마킹으로 들어간다는 건데, 사실 이 선수들을 가지고 그런 식으로 수비를 하고 한다는 건 저는 사실 과연 이게 효과적인가 저는 생각을 하게 되고, 3-5-2로 좀 존 디펜스 형식으로 해서 좀 뭐랄까요, 개개인 능력이 너무나 워낙 좋으니까 전북은 국내 탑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포메이션으로 짜놓으면은 이게 사실 뭐 훈련이 필요 없어요. 그냥 짜놓으면 자기들끼리 알아서 할 거예요, 제 생각에는. 좀 선수 기용에 대해서 조금 뭔가 다른 것 같아요. 물론 이 제 주관이지만은 과연 유럽에서 지도자 생활을 했는지 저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그리고 베스트 댓글, 올해도 힘들다 이런 식이면 전북 못하네. 심지어 부패 빼고 아챔 세 팀은 감독이 에러다. 감독이 에러다. 인정입니다. FC서울은 최용수가 감독이 굉장히 좋아요. 네, 굉장히 전술적으로 FC서울이 딱 3-5-2 포메이션 들죠. 그리고 올해 아챔 K리그 팀 다 망했네. 최보경을 왜 쓰는 무능한 감독이 만든 패배. 저도 사실 오늘 이 부분에 공감하는, 최보경을 왜 쓰는지 이해를 못했어요. 최보경이 사실 수비적인 능력에서는 굉장히 떨어져요. 맨마킹, 뭐 리딩 능력은 좀 되지만, 그리고 커버 능력도 뭐 어느 정도 되지만 일단 맨마킹 자체가 좀 약해요. 일단 피지컬 자체가 호주 선수들이랑 부딪혔을 때 좀 약할 수가 있단 말이죠. 자, 제가 전북 감독이라면 김민혁, 송범근 골키퍼 뭐 그대로 나가고, 그리고 김민혁, 홍정호, 구자룡 또는 그리고 이주영 선수가 있습니다. 이주영, 뭐 그 선수, 이주영은 사이드 원래 측면 자원인데, 근데 뭐 피지컬적인 면이나 뭐 수비 대인 마크 같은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서 이 자리 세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손준호 아니면은 사이드 주고 이게 좋거든요. 뭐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은 자리지만 이 3백이 든든하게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수비력이 없어도 볼 줄만 좋으면 좋다는 거죠. 왜냐하면 전북현대라는 팀이 볼을 가지고 있을 때가 더 많거든요. K리그 내에서는 점유하고 있는 상황이 많다는 거죠. 뭐 손준호가 여기 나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수빈도 있죠. 이 두 자리는 김보경, 뭐 이승기, 쿠니모토 이 세 명에서 조금 압축을 하면 좋겠어요. 김진수, 뭐 이영, 최철순, 그리고 이주영도 이 자리를 들어올 수 있죠. 네, 이렇게. 그리고 투톱에는 사실 이동국은 이제 좀 활동량이 좀 너무 현저히 떨어져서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조규성, 브래드비크, 그리고 후반에 뭐 이동국이 들어올 수 있고, 이 투톱. 오늘의 결론, 뭐 뉴스 읽다가 갑자기 <laughs> 전북현대 얘기로 나갔는데, 아침에서 너무 K리그 팀들이 고전을 하니까 뭐 설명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앞으로 이런 뉴스거리나 좀 팀적인 정보 같은 거를 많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가 없었다 하면 구독과 싫어요, 재밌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